제가 그 헌법 읽고 헌법 독후감을 썼더니, 헌법 읽고 너무 좋아서 헌법 독후감을 썼더니 어떤 국회의원이 그런 얘기를 했어요. 전문대 나온 사람이 뭘 안다고. 그래서 제가 그래서 기자가 할 얘기 없냐 그래서 전화 와서 내가 그 사람한테 전해주라 그랬어요. 전문대 나온 나도 안다고 전해라. 그래서 그 사람이 또 그랬대요. 헌법을 전공하지도 않은 사람이 헌법에 대해서 얘기한다고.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. 천문학을 전공해야 별을 보냐. 지리학을 전공해야 내비게이션을 보냐. 가정학과를 나와야 집안일을 하냐. 좀 말이 되는 소리를 해라. 헌법의 주인이 누군데. 헌법 1조 2항에 대한민국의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고 돼 있고, 헌법 130조까지 전부 다 통틀어서 권력이라는 단어는 헌법 1조 2항에 딱 한 번만 나오는데 그게 왜 그랬겠냐고. 국민하고가 아니면 권력이라는 단어를 아예 입에 올리지 마라 하는 얘긴데. 입에 올리지 마라 하는 건데. 그게 우리 제헌국회의 정신인데. 예. 그런 거 아닙니까? 그러니 어깨 힘주고 살아도 괜찮다, 괜찮다 하는 것이고요.